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중형 세단 중 하나입니다. 벤츠의 명성다운 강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외관 디자인과 고급 마감재로 형성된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의 훌륭한 모습으로 최고의 만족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가 좋은 다이아몬드 화이트 칼라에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짧은 키로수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 250 익스클루시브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세계 최고의 독일 3대 명차 중에 프리미엄 럭셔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주력 세단 E클래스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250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21년 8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좋습니다. 55,300km, 1년에 10,000km 조금 넘게 주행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칼라입니다. 다이아몬드 화이트 진주색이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고 전면부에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헤드램프도 벤츠 전용 고성능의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 어댑티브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개선형 모델이라 라디에이터 그릴이 더 세련되고 더 예쁘게 바뀌었죠. 아주 미래지향적인 좋은 모습 하고 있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기 때문에 본넷 위에 존재감을 보여주는 벤츠 마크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자, 우측 헤드램프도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요즘에는 저희 왓차에서 80%, 90% 거의 대부분이 비대면 판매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한 60%, 70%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자, 자세히 보면 한 5cm, 10cm 앞에서 보면 한 요 정도의 사용감. 제 눈에 보이는 거는 작은 거라도 다 말씀드릴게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뭐 키로수가 이제 5만 킬로 간 넘었기 때문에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깨끗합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아, 칼라가 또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로 이 전 차주님이 되게 뭐 멋지게 셨던 것 같아요. 칼라 배합도 좋고요. 뭐 디자인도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이 운전석과 조수석 다 되어져 있고요. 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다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붐메스터 프리미엄 사운드 되어져 있고요. 이 밑으로는 또 이 벤츠의 존재감을 보여주는 puddle lamp가 낮인데도 이렇게 환해요. 이 밤에 굉장히 예쁘겠죠. 자, ambient light가 또 예쁘게 반겨주고 있고요. 각종 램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그 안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이제 칼라가 너무 예쁘죠. 원래 인테리어 디자인 자체가 예쁜데 칼라까지 멋스럽게 잘 해놓으셨고요. 주름도 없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 깨끗하고 예쁘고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곳곳에 상처가 많이 날 수 있는 부분에는 또 PPF 필름 굉장히 또 시공 잘 해놓으셨고요. 차를 아껴서 타시려고 되게 좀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늘 그렇듯이 단점 위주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리어 썬팅 아주 깨끗하고요. 자, V쿨 굉장히 좀 좋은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네요. 이 자외선에 굉장히 좀 자부심이 있는 회사죠. 선글라스도 나옵니다. 저 V쿨은. 자, 개선형 모델이라 이 전면부뿐만 아니라 이 후면부의 디자인도 업그레이드가 엄청 많이 됐습니다. 아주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벤츠답죠. 아주 깨끗하고요. 아주 예쁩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여전히 힘이 좋습니다. 자, 벤츠를 대표하는 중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어느 분이 주인이 되실지 좀 부럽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상태 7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 전체적으로는 A급인데 이렇게 림 부분에 쭉 보여주세요. 요 정도. 아주 가까이서 보면 보이고요. 조금만 멀리 떨어져 있어도 안 보입니다. 썬팅 상태. 뒤에는 진하고 앞에 좀 덜 진하게 밸런스도 좋고요. 거의 새 겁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끗하고요. 보통 수입차들은 옆에서 문을 열 때 문콕 자국을 되게 날까봐 조심스럽게 열죠. 저도 그러니까. 연식도 짧고 키로수도 짧은 것도 있지만 또 벤츠기 때문에 이렇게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자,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70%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자, 여기에만 요렇게 요것만 봐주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저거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굉장히 예쁘죠. 뭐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벤츠 신형입니다. 굉장히 뭐 내구성이나 뭐 이게 승차감, 정숙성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에 뭐 짧은 키로수까지 보유하고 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편안하게 시간도 아끼시고 비용도 아끼십시오. 탁송 받아보셔도 100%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벤츠 E클래스 250 익스클루시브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불빛 보이시죠? 이 시동을 걸자마자 이 웰컴 라이트가 이 퍼포먼스가 아주 좋습니다. 제일 먼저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반자율주행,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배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 그 밑으로도 보시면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12.3인치 full size LCD cluster입니다. 굉장한 다양한 기능들과 정보들, 이렇게 그래픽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기능들도 있고요. 이 좋은, 안전하고 편리한 이런 주행에 관련된 기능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디자인도 굉장히 벤츠답죠. 너무 예쁘고요. 자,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왼쪽에는 이제 반자율주행이죠. Adaptive cruise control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이 안에서 이렇게 swipe 방식으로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이 다양한 기능들을 이쪽에서 편리하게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자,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미디어, 블루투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이쪽에서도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swipe 방식의 컨트롤러 보이시죠? 좋습니다. 자, 이 클러스터하고 연결이 됐죠. 자, 커브드 디스플레이 방식의 또 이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좋은 기능들도 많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기 때문에 직관성도 좋고요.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시겠죠. 자, 과거에는 벤츠가 이렇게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서 터치가 안 됐었는데 지금 이제는 다 터치도 할 수 있게끔 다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래픽이 너무 좋습니다. 설정 들어가시면 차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잘 설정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완전 고화질이죠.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이게 나무 모양의 이게 스티커가 아니라 리얼 우드예요. 이 자동차 만드는 이 마감재 중에 가장 고급 마감재로만 형성이 돼 있어서 인테리어 디자인도 예쁘지만 느낌도 엄청 좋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은 기존하고 똑같죠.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는 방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밑으로도 보시면 자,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 되어져 있고요. 스마트 키 두 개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자, 모니터를 터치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쪽에 또 컨트롤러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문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이게 햅틱 방식이라 그러죠. 이게 움직일 때마다 딱 이게 진동이 옵니다. 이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이게 첨단을 달리고 있는 벤츠 인테리어입니다. 자, 운전자 모드, 드라이브 모드는 위아래로 올리는 방식이고요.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stop and go. 자, 미디어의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 좋습니다.
자, 우측 시트도 우리 고객님들 뭐 신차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비용도 아끼시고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키로수가 짧은 중고차가 있으면 이런 거 구입하시는 게 낫죠. 이 차량이 뭐 신차 금액이 7천만 원 정도 되는데 오늘 4천만 원 초중반대에 판매합니다. 야, 완벽하죠. 전면 썬팅, 벤츠 전용 블랙박스, 자, 썬루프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 뭐 키로수가 짧고 연식이 짧기 때문에 버벅임, 튕김, 잡음 전혀 없습니다. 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250 익스클루시브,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 디자인만 봐도 벤츠답습니다. 일단 ambient light가 유일하게 이렇게 곡선 위주로 나와 있어서 굉장히 우아해 보이는 게 또 벤츠의 장점이죠. 아주 깨끗하고요. 아주 예쁩니다. 자, 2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컬러가 너무 예쁘죠? 너무 밝은색, 이 베이지 시트 같은 경우는 좀 예쁘긴 하지만 관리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여기 브라운 시트 중에서도 약간 연한 예쁜 브라운이거든요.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도 좋지만 관리하기도 어렵지 않은 가장 이상적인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headroom legroom 공간은 뭐 E클래스 성인이 앉아서도 그렇게 부족한 뭐 그런 공간은 아니지만 우리나라 차량들이 너무 이제 뒷좌석이 좀 넓게 나오다 보니까 약간 우리나라 차의 뭐 그랜저나 뭐 K8 그런 거에 비해서는 약간 좁은 느낌이에요. 하지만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자녀들 앉기에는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자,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자, 에어 벤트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자, 수납 공간과 함께 12V power outlet 되어져 있습니다. 자, 팔걸이와 함께 수납 공간 그리고 컵 홀더까지 부족함 없이 잘 되어져 있고요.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이 차량은 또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떨림이 지금 1도 없어요. 지금 키로수가 5만 킬로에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 사실 이런 차는 시운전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외관하고 실내 자세히 보여드렸으니까 그냥 비대면 받아보셔도 영상에서 이미 다 봤어. 똑같네. 그런 말씀 하실 거예요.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250 익스클루시브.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자, 벤츠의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뭐 승차감, 정숙성, 실내 공간, 내구성 정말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너무 좋은 차량에다가 키로수도 짧고 완전 무사고에 화이트 바디까지 정말 단점이 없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6,890만 원, 이제 100만 원 빠지는 7천만 원짜리 고가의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성능 좋고 예쁜 이 벤츠 E클래스를 왓차 고객님께 4,260만 원, 4,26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벤츠 E클래스 키로수 짧고 이제 신형 쪽으로 하나 구입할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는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잘 돼 있죠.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정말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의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